요즘 들어 자꾸 피곤하고 소변 볼 때마다 거품이 많이 생깁니다. 설마 신장이 나쁜 건 아니겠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신장은 우리 몸의 정수기입니다. 하루 종일 쉬지 않고 피 속 노폐물을 걸러내고 깨끗한 영양소만 남겨주는 고마운 장기입니다. 그런데 이 신장이 망가지기 시작하면 삶의 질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신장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센터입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시니어 정보센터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성인 삼백만 명이 만성 신장병으로 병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건 이 숫자가 매년 빠르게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증가 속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릅니다. 왜 이렇게 신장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을까요? 가장 큰 원인은 당뇨병입니다. 우리나라 신장병 환자 절반이 당뇨 때문에 생깁니다. 당뇨가 너무 일찍 시작되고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서 합병증으로 신장까지 망가지는 겁니다. 두 번째 원인은 고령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장 기능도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여기에 만성질환까지 겹치면 신장은 빠르게 나빠집니다. 세 번째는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높은 걸 알면서도 치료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혈압 관리를 소홀히 하면 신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소염진통제 오남용입니다. 아프다고 무심코 먹는 진통제가 신장을 서서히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장은 정확히 어떤 일을 할까요? 신장은 우리 몸속에 흐르는 모든 혈액을 매일 수십 번씩 걸러냅니다. 영양소는 남기고 노폐물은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안 되면 독소가 몸에 쌓입니다. 특히 요독을 비롯한 질소 독소가 배출되지 않으면 모든 장기가 서서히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심장과 뇌에도 독성 물질이 계속 쌓이면서 삶은 점점 고단해집니다. 신장이 나빠지면 단순히 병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일상생활 자체가 무너집니다. 먹고 싶은 음식도 못 먹고 가고 싶은 곳도 못 갑니다. 가장 먼저 제약받는 건 식사입니다. 나트륨을 줄여야 하고 칼륨도 조심해야 합니다. 칼륨을 과하게 먹으면 심장이 갑자기 멈출 수도 있습니다. 매 끼니마다 신경 써야 하니 먹는 즐거움이 사라집니다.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파는 가공식품은 거의 못 먹습니다. 하루 세 번 식사 때마다 고민해야 하는 삶, 상상이 되시나요? 더 힘든 건 투석입니다. 일주일에 세 번 병원에 가서 몇 시간씩 기계에 연결되어 독소를 빼야 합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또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 일정은 절대 빠뜨릴 수 없습니다. 가족과 이틀 이상 여행 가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당연하게 누리는 자유가 사라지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신장은 아플 때까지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장이 나빠진 걸 알았을 땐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소변 검사를 받으시길 권합니다. 그럼 신장이 나빠질 때 나타나는 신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소변의 변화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고 오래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특히 오 분, 십 분이 지나도 거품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소변 색깔이 달라지거나 피가 섞여 나오는 것도 위험 신호입니다. 두 번째, 몸이 붓습니다. 특히 아침에 얼굴이나 발이 붓는다면 신장 기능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무기력함과 피로입니다. 독소가 배출되지 않고 심장과 뇌에 계속 쌓이면서 온종일 피곤하고 기운이 없습니다. 네 번째, 두통과 집중력 저하입니다. 뇌에 독성 물질이 쌓이면서 머리가 아프고 생각이 잘 안 됩니다. 다섯 번째, 감염이 잦아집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열이 자주 나고 각종 감염 질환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마지막으로 피부가 건조하고 가렵습니다. 독소 배출이 안 되면서 피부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신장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장은 사실 혈관 덩어리입니다. 심장, 뇌혈관과 다르지 않습니다. 혈관 관리를 잘하면 신장도 건강해집니다. 먼저 나트륨을 줄이셔야 합니다. 나도 모르게 짜게 먹는 음식이 뭘까요? 바로 뜨거운 국물 요리입니다. 뜨거운 국을 마실 땐 짠맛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가능하면 국물 요리는 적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가공식품을 피하셔야 합니다. 맛있는 가공식품엔 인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인은 신장에 아주 안 좋은 성분입니다. 햄, 소시지 같은 가공육은 물론이고 콜라, 사이다, 과자에도 인이 가득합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음식이라면 웬만하면 드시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그럼 칼륨은 어떨까요? 신장이 정상이라면 칼륨을 충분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은 칼륨 섭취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사구체 여과율이 삼십 점 이하라면 칼륨을 과하게 먹으면 위험합니다. 신장을 더 건강하게 만드는 식재료도 있습니다. 과일 중에서 특히 블루베리, 사과, 귤을 추천합니다. 블루베리는 당분이 적은 과일입니다. 보라색 색소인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이완시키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사과는 빨간 껍질에 좋은 식물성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혈관 관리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귤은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지만 적당량은 괜찮습니다. 귤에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 염증을 줄여주고 면역 기능을 돕습니다. 특히 겨울철 건조한 시기에 수분 섭취에도 도움이 되고 가볍게 드시기 좋아 시니어분들도 부담이 적습니다. 단, 당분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개씩 드시는 것만 피하시면 충분히 좋은 과일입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을 적절히 드시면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신선한 과일은 첫째, 독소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항산화 성분이 많아서 염증을 억제합니다. 셋째, 요로 감염을 예방합니다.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넷째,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서 신장 합병증도 막아줍니다. 이미 만성 신장병이 있다면 조금 조심하셔야 합니다. 보통 신장이 정상일 때 좋다고 하는 현미, 과일, 채소가 오히려 주의 식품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과일은 채소보다 칼륨이 적습니다. 블루베리와 사과는 칼륨이 비교적 적은 과일입니다. 신장이 많이 나빠진 분도 조심해서 드시면 괜찮습니다. 다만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신장이 처리하기 힘듭니다. 소량씩 나눠 드시는 게 좋습니다. 사과 껍질엔 좋은 성분이 많지만 칼륨도 많습니다. 껍질을 반쯤 벗기고 드시거나 진행형 신장병이라면 껍질을 완전히 벗기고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통조림 과일이나 말린 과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겐 특히 해롭습니다. 채소를 드실 땐 물에 담가두시면 칼륨이 빠져나갑니다. 살짝 데쳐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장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습관은 싱겁게 먹는 것입니다. 문제는 나도 모르게 짜게 먹는 음식입니다. 뜨거운 요리와 국물 요리가 대표적입니다. 가능하면 뜨거운 음식과 국물 요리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가공식품을 줄이셔야 합니다. 인과 단순당이 많아서 혈관에 해롭습니다. 세 번째, 적정 체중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노폐물도 많이 생깁니다. 신장의 부담을 줄이려면 체중 관리가 필수입니다. 네 번째, 소염진통제를 함부로 드시지 마세요. 통증의 근본 원인을 먼저 해결하시고 진통제는 최소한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 짠맛과 단맛을 대체할 맛을 찾으셔야 합니다. 맛을 아예 없애면 식사가 고역입니다. 신맛과 향신료를 활용하세요. 레몬이나 라임즙을 사용하거나 바질 같은 허브를 넣으시면 좋습니다. 감칠맛을 내고 싶으시다면 코코넛 아미노스를 검색해보세요.
서양 요리에 쓰는 향신료로 나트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장을 생각한다면 영양제는 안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영양제는 간에서 분해되고 남은 찌꺼기는 신장에서 배출됩니다. 영양제엔 특정 성분이 고용량으로 들어있습니다. 건강 이득을 얻는 대신 간과 신장은 희생됩니다. 영양제 대신 블루베리, 사과, 귤 같은 과일로 영양을 채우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신장 결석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 수분 섭취가 부족합니다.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도 탈수 위험이 높습니다. 커피나 술보다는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신장 건강에 좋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신장이 나빠지는 계기는 우리 입으로 들어오는 음식과 약물 때문입니다. 신장에 부담이 되는 걸 먹지 않으려고 노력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선 국가검진으로 이 년에 한 번 신장 기능 검사와 소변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정상일 때도 검사를 받아서 상태를 확인하세요. 나빠지면 조금 더 신경 써서 싱겁게 먹고 좋은 식품을 챙기시는 게 후회를 막는 방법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신장은 혈관 덩어리입니다. 혈관 관리가 곧 신장 건강입니다. 둘째, 나트륨을 줄이고 가공식품을 피하세요. 뜨거운 국물 요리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블루베리, 사과, 귤 같은 신선한 과일을 적절히 드세요. 항산화 성분이 신장을 보호합니다. 넷째, 소염진통제를 함부로 드시지 마시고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다섯째, 이 년에 한 번 국가검진으로 신장 기능을 꼭 확인하세요. 신장은 한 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관리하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짠 음식 줄이고 신선한 과일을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장 건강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 공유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